나는 주님을 찾습니다. 두 장 나란히 놓고
이거 도돌이도 아닌 거야? 도돌이도 하는 거야?
이거 막 바뀌었는데.
도돌이 하는 거예요?
여기는 2절까지 하고 한번
지우고 뭐가 있는데.
그럼 이거
하고 그다음에
앞에 반복하고 맨 끝에 가서
도돌이 한다는 거죠, 그럼?
가서.
다카포 가서 셋째 줄에서 코다 띄어서 끝나는
걔를 지우면
X를 지워가지고 하라는 거야,
겁니다. 준비.
여기에
두 번.
너무 서두르지 말고
여기에 이거를 여기다.
두 번 하는 거예요.
둘, 셋, 둘, 시작.
코다가
왜 코다 안 뛰어?
저희 여기
아, 빨간 볼펜도 해요. 빨간 볼펜 다시 한번.
여기
자,
여기
셋째 줄, 왼쪽 셋째 줄, 하나, 둘, 셋째 마디, to coda 바로 그 다음 마디에 미 밑에다가 가사 우라고 써요. 한글로 우. 우리는 그리스도의 그 가사가 빠졌어, 우가. 그다음에 오른쪽 위에서 셋째 줄, 하나, 둘, 셋째 마디에 못 갖춘 마디. 거기도 우리는 우가 빠졌어. 그 다음 빨간 볼펜으로 왼쪽 페이지 맨 아래 da capo al fine 지워버려. 빡빡 안 보이게 지워버리고 오른쪽 맨 아래줄 하나 둘째 마디 to coda라고 써있는 마디, 거기 마디를 하나 더 그어서 겹세로 줄로 만들고 밑에다가 da capo al fine라고 써요. 그러니까 말하자면 왼쪽을 반복을 하고 오른쪽으로 와서 여기 끝에서 둘째 마디에서 da capo 맨 앞으로 가서 셋째 줄 to coda 띄어서 오른쪽으로 해서 끝나는 거야. 그러니까 지금 to coda 안 띄었으니까 다 같이 틀린 거지. 오케이.
이거.